우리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하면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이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왕이 명령하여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읽었지만 우리 다니엘서 육 장 전체 말씀 우리 놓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니엘은 기원전 육백오 년에 어, 일 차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어, 그때 당시 나이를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요, 학자들은 대략 한 열다섯 살 정도 되는 나이로 우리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열다섯 살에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포로로 끌려와서 다니엘이 맡았던 직분은 박수였습니다. 어, 별을 보고 점을 치고 바벨론 신의 이름으로 무언가 이야기해야 되는 직업을 강제로 맡겨짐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열다섯 살에 강제로 포로로 끌려와서 하나님을 믿는 다니엘과 이 세 친구가 바벨론 신의 이름을, 이름으로 점을 치는 직분을 맡은 겁니다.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박수무당이 된 겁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래서 다니엘이 그때부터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고 채소를 먹으면서 신앙을 지키기 위한 몸부림을 시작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삼 년 뒤에 어, 느부갓네살이 원했던 그 공부를 다 마치고 났는데 그때 느부갓네살이 꿈을 꿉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그 꿈을 해몽할 은혜를 주시죠. 그래서 다니엘은 그 뒤에 박수장이라고 불리는 이 모든 점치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인정받는 그런 신앙의 위치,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이 죽는 어, 대략 계산했을 때 한 오십팔 살 나이가 되는 때까지 어, 박수장의 위치를 가지고 느부갓네살의 고위 관료가 되어서 일생을 살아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느부갓네살 죽음 이후에 은퇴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다니엘을 생각할 때 젊은 나이에 신앙 열심히 지켜서 어, 요셉이 삼십 세에 총리가 되었듯이 총리가 됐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게 열다섯 살에 어, 박수가 되어서, 그러니까 신앙을 가졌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 살지 못하는 그런 잘못된 직업을 갖고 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일로 인정받고 그 이후에 공무원의 삶을 살다가 오십팔 살에 은퇴를 했습니다. 당시에 어, 평균 수명이 한 사십 세 정도로 어, 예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오십팔 살만 해도 꽤나 당시 입장에서는 많이 어, 오래 산 사람이었을 겁니다. 근데 그 뒤로 바벨론은 이십 년 동안의 큰 정치적 격변을 겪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왕의 성씨가 한 세 번 정도 바뀌고 왕이 한 다섯 번 정도나 바뀌는 계속적인 대격변을 겪습니다. 왕이 두 번이나 처형당하기도 하고요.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 그 나보니두스라고 하는 왕이 서고 그 나보니두스의 아들인 벨사살이 바벨론 성을 통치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그게 다니엘서 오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듯이 이 벨사살 왕이 어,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그릇들을 꺼내서 그 그릇으로 잔치를 베풀죠. 그랬더니 어, 손가락 하나가 나와서 벽에다가 어, 글씨를 쓰는 사건이 생깁니다. 근데 바벨론 당시에 있던 어떤 점성술사도 그 글씨를 해석하지 못하자 어, 다니엘을 기억하였던 왕비가 느부갓네살의 총애를 받았던 박수장 다니엘을 부르자라고 해서 어, 다니엘이 팔십 세의 나이가 되어서 강제로 정치판에 끌려오는 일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니엘은 열다섯 살에 처음 교육을 받고 열여덟 살에 정치계에 입문하여서 오십팔 살에 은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간은 조용히 기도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의 팔십 세 되는 나이에 하나님의 손가락이 벽에 글씨를 씀으로써 강제로 다시 정치판 한복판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하나님의 손가락이 쓰신 그 글씨가 벨사살의 죽음을, 이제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고 새로운 나라가 등극할 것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을, 어, 벨사살 왕 앞에서 감히 용감하게 그 독재자 앞에서, 어, 당신은, 어, 쪼개지, 당신의 나라가 쪼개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겁니다라는 이야기를 감히 하죠. 그리고 그날 밤에 벨사살은 페르시아 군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어, 역사에 이제 흐름이 바뀐 겁니다. 바, 다, 바벨론이라는 그 나라 하나가 저물고 페르시아라는 새로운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당시 바벨론 성은요, 이 네 마리의 마차가 양쪽으로 오갈 정도로 매우 두꺼운 성읍이었고 아파트, 어, 십오 층 높이에 매우 높은 성읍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 안으로는 강이 흐르고 있어서 몇 년을 포위 공격을 당할지라도 버틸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벨사살은 이 성벽 바로 앞에 페르시아 군이 있었지만, 아, 우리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 내부에 있는 귀족들이, 어, 일부가 페르시아군에 협조를 해서 문을 열어줌으로써 페르시아군이 하루 만에 바벨론 성을 점령하게 되고 바벨론이 하루 만에 멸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페르시아 입장에서는 단 하루 만에 왕을 죽였고, 어, 모든 도시의 국적을 다 바꾸게 됐습니다. 이제 페르시아 입장에서는 이제 정국을 안정시킬 필요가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는데 바벨론 출신들 사람들은 당연히 하루 만에 나라가 바뀌었기 때문에 반란을 일으키고 싶어 했을 것이고, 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던 소수민족들도 반란을 일으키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정국을 안정시키기 위한 뭔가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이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 눈에 든 사람이 바로 팔십 세의 다니엘이었습니다. 이 다니엘은 바벨론의 고위 관료였기 때문에 바벨론 사람들을 달래는데 효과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니엘은, 어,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던 소수민족들에게 홍보수단으로 이용하기에, 어, 포로들도 이만큼 노력하면 페르시아에서는 총리까지 될 수 있다라는 홍보하기에 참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이 벨사살 왕, 이 바벨론의 마지막 왕 앞에서 어, 당당하게 바벨론이 멸망한다고 신의 이름으로 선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의 대리자이면서 바벨론의 고위 관료면서 소수 어, 민족들의 어, 희망을 줄 수 있는 이 정권 홍보에 완벽한 어, 조건을 갖춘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팔십 살이었기 때문에 당시로는 평균 수명의 두 배나 되는 나이였기 때문에 어, 얼마 가지 못해서 총리를 내려놓을 것으로 예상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팔십 세의 나이에 총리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읽지 않았지만 이제 총리와 고관들이 다니엘을 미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만 우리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육 장 이 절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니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네, 지금 말씀해 보시면은 다니엘이 총리 셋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정권 홍보를 위해서 총리 여럿을 이제 세웠는데 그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런데 맡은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맡은 일이 뭐냐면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다니엘이 원래는 정권 홍보용으로 총리로 섰습니다. 근데 다니엘이 생각보다 일을 너무 잘하는 겁니다. 마음이 민첩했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나이는 팔십 세인데 어, 마음이 민첩하고 빨라서 모든 일을 재빠르게 잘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사람은 정직하고 충성스러웠습니다. 이 페르시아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제 총리와 여러 가지 고위 관료 관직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페르시아 사람들이 당연히 원했던 것은 이 바벨론 성이라는 식민지에 들어와서 식민지에 있는 여러 가지 돈들 빼먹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향 떠나서 식민지에 한 자리 차지하고 있으니까 한몫 두둑히 챙기는 게 자기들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정권 홍보용 수단인 팔십 세의 노인 다니엘이 총리가 됐는데 이 사람이 너무 정직하게 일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세금을 원리 원칙대로 걷기 시작하고 페르시아 사람들 눈치 안 보고 왕에게 손해 없게 하는 세금을 제대로 걷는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리오 왕 입장에서는 생각지도 못한 너무 유능한 신하를 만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이 총리들의 위에 전국을 다스리는 가장 높은 총리로 세우려고 하게 됩니다. 이 총리와 다른 고관들 입장에서는 한몫 빼야 되는데 한몫 못 빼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총리와 고관들이 어떻게 하면 다니엘이라는 이 사람을 탄핵할 수 있을 것이냐, 어떻게 하면 끌어내릴 수 있을 것이냐를 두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아, 이 다니엘은 독특한 신앙을 갖고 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매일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데 저 기도하는 걸 빌미로 삼아서 끌어내려야 되겠다라는 계략을 세우고 다리오 왕을 꼬드겨서 한 달 동안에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거나 절을 하면은 사자굴에 집어넣읍시다라는 법령을 만들게 하고 결국 다니엘을 음모로 빠뜨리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한 가지가 있다면, 신앙생활이 삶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오히려 문제를 만들어줬다는 겁니다. 다니엘이 열심히 살았습니다. 열다섯 살에 포로로 끌려와서 어, 신앙을 극적으로 지켰습니다. 느부갓네살이라는 그 독재자, 그 아주 황포했던 그 왕을 상대로도 신앙을 지켰고 결국에는 열심히 잘 지키고 오십팔 살 나이에 은퇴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신앙 잘 지키고 은퇴했으니까 평안히 살면 참 좋을 텐데 하나님 손가락이 벽에다 글씨를 씀으로써 다시 정치판에 끌려나오고 팔십 세의 나이에 신앙 때문에 어려움 겪고 사자굴에 끌려가야 되는 어려운 순간에 처하게 됐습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했더니 복받았더라가 아니라 신앙생활 열심히 했더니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었다 라는 결말을 맺게 된 겁니다. 신앙생활이 문제를 만들게 되는 경우가 발생한 겁니다. 어, 그러나 이 신앙생활이 문제만 발생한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해서 분명한 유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통해서 어떤 유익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는 십삼 절 말씀, 오늘 읽은 말씀 살펴보시면은요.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다니엘을 고발하고 탄핵하려는 사람들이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기 시작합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 온 이후에 공식 이름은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이 바벨론의 여러 신 중에서 벨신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벨신이여 이 생명을 구원하소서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바벨론 신의 이름으로 새 이름을 부여받았고 느부갓네살 살아있는 내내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드디어 유다 자손 다니엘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신앙생활 때문에 고난이 찾아오자 자신의 이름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물론 적들은 다니엘을 비하하기 위해서 저 사람은 포로였고 총리가 될 자격도 없는 사람, 유다 자손 소수민족이었고 끌려온 사람에 불과합니다라는 비하의 목적 때문에 다니엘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지만 어쨌든 신앙의 이름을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어, 신앙의 이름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보통 어, 직장에서는 자기의 직, 그 사원이나 대리나 뭐 과장, 부장 이런 식으로 불리게 되죠. 그리고 어, 보통 어, 여성분들은 누구 엄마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회 속에서 어, 신앙의 직분으로 불리지 않고 어, 각자 세상의 이름으로 불리면서 살게 됩니다. 근데 그러다가 희한하게 어려움 찾아오면은 꼭 신앙의 직분으로 부릅니다. 어, 청년들 이야기 하다가 뭐 이야기 나왔는데요. 이제 술자리에서 술 먹을 때 이제 술을 거부합니다. 이제 제가 예수님 믿어서 어, 술 안 먹습니다 얘기하면, 아, 그래요? 우리 김 대리님이 김 집사님이어서 술을 안 드세요? 뭐 이러면서 약간 비하하듯이 얘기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어, 성도라는 그 이름으로 불릴 때는 반드시 비하당하는 것 같습니다. 예수쟁이라고 세상에서 비하당하는 것 같습니다. 다니엘도 오늘 신앙 때문에 비하의 의미로서 자신의 이름을 되찾았습니다. 근데 사실 고난이 주는 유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당하기 시작할 때 세상에서 비하의 목적이든 뭐든 다시 성도로서 불림당하게 됩니다. 어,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에 보면은 사도들이 예수님 이름 때문에 고난당합니다. 그때 사도들이 그 이름을 위하여, 예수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히, 합당한 자로 여김받으심을 기뻐하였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성도라는 이름으로 비하당하고 모욕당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아, 내가 예수님으로 인한 그 나의 직분, 나의 이름을 회복하게 되었구나라고 오히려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다니엘은 팔십 살 넘어서야 자신의 신앙의 이름, 진짜 이름, 하나님의 뜻이 들어간 다니엘이라는 이름을 되찾고 성도라는 그 이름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어, 두 번째로 다니엘이 고난당하면서 또 하나의 유익을 얻는데요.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어, 다니엘, 그 다리오 왕이 마지막에 조서를 내립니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어, 이 다리오 왕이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살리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 나라에 하나님에 대해서, 어, 함부로 이야기하지 말 것에 대해서 조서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다니엘이 신앙 때문에 고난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당하고 그것을 이겨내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바벨론에 있던 다른 성도들은 신앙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가 고난당하기 때문에 어, 나의 공동체가, 나의 가족들이 신앙을 지킬 수 있게 되었고, 다니엘이 고난을 당했기 때문에 신앙의 모델이 되어서 서 있을 수 있었고, 그래서 신앙을 가진 다른 신앙의 후손들에게 본이 되는 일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어, 실제 역사에 보면은 이 바벨론에는 바벨론 탈무드라고 보이는, 어, 불리는 신앙 서적이 어, 출간될 정도로 신앙을 잘 지켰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니엘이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고난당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따랐기 때문에 그 다니엘이 함께했던 그 신앙 공동체들, 다니엘의 후손들은 믿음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다니엘이라는 고난 중에서도 끝까지 순종하는 그 모델이 있었기 때문에 이 바벨론 사람들이 따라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통해서 신앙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 어떤 유익이 있느냐? 신앙의 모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는 날마다 신문에서 어, 교회 가지 말아라, 교회 가서 문제 있다, 성도라서 문제 있다, 예수쟁이들 문제 있다, 댓글이든 뭐 기사든 여러 가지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근데 이런 고난이 우리에게 아, 내가 이 기회가 오히려 성도됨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 신앙의 이름을 찾을 수 있는 기회이고, 또 내가 나의 후손들에게, 나의 공동체에게 신앙의 모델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어, 마지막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가장 재미있는 사실이 있는데요. 아무도 평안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 다리오 왕은 이 페르시아가 다니, 바벨론이라는 큰 성읍을 정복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제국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했습니다라는 결론을 맺어야 되는데, 이 절대 권력을 가진 다리오 왕, 그리고 신하들이 앞서서 한 달간 모든 신들보다 어, 당신 다리오 왕이 더 위대하십니다. 찬양받기 합당하시니까 한 달 동안 당신이 다 예배 받으십시오 라는 이 법령을 세워줄 정도로 다니엘이 좋은 사람들의 찬송을 받는 위치까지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정작 다리오 왕은 가장 사랑하는 신하 다니엘을 구원할 수 없는 위치에 서죠. 즉 절대 권력자, 그것도 고대 시대의 절대 권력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행복을 얻지 못하고 평안을 얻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또 페르시아의 총리와 고관들도 식민지 와서 한몫 단단히 챙길 줄 알고 기대하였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했던 다니엘이라는 그 한 사람 때문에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채우지 못해서 또 고통스러워하고 결국에는 사자굴에 끌려가는 비참한 운명을 맞게 됩니다. 어, 그리고 다니엘도 오십팔 세 은퇴해서 이제 기도하면서 여생 마무리하는 줄 알았는데 강제로 끌려나와서 기도한다는 이유 때문에 사자굴에 들어가는, 즉 평안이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어, 이 땅에서는 참 평안이 없습니다. 죄악 가득한 이 세상에서 누구도 평안하지 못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게 됩니다. 어, 돈이 있던 권력이 있던 명예가 있던 이 땅에선 누구도 평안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드러내줍니다. 어, 저는 어, 미국의 트럼프가 참 그 좋은 예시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 재산이 얼마인지 아세요? 트럼프 재산이 삼 조랍니다. 그래서 대부분 대통령들은 백악관에 들어가면 너무 좋아한답니다. 자기 집보다 백악관이 너무 화려하고 좋기 때문에, 안전하기 때문에 어, 대통령들은 다 좋아한다는데 트럼프 가족만 우울해했답니다. 트럼프 집이요, 자기의 이름으로 지은 빌딩 제일 고층에 황금으로 다 내부를 꾸민 집에서 살았거든요. 재산이 삼 조니까 가능한가 봅니다. 그랬는데 백악관에 왔더니 황금으로 안 꾸며져 있어서 이 가족들이 많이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어, 그만큼 돈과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 다 가진 사람이 바로 트럼프인데요. 그 사람이 지금 행복해 보이시나요? 행복하지 못하죠. 뭐 재선 지금 못, 못할 것 같아서 불안에 시달리고, 신문은 매일 트럼프를 공격하고 인터넷에서도 트럼프를 조롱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판 어, 다리오 왕인 이 트럼프도 돈과 명예와 권력을 다 갖고 있음에도 사실 행복해하지 못합니다. 그 전도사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누군지 아세요? 전도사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사람이 담임 목사님입니다. 담임 목사만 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행복할 것 같고 자기 원하는 만큼 막 아무 말이나 할 수 있을 것 같고 해서 전도사들이 다 꿈꾸는 게 담임 목사 됐으면 하고 꿈꾸거든요. 근데 담임 목사님 자리 행복해 보이시나요? 담임 목사님들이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요, 담임 목사 되면 얼마나 힘든지 아냐, 그 얘기들 하세요. 담임 목사님들 실제로 보면은 많은 경무에 시달리기도 하고 어, 목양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는 일들이 참 많죠. 그래서 사실 이 땅에서는 누구도 행복할 수 없고 평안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오늘 본문의 다니엘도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평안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딱 한 번 평안한 장면이 발견됩니다. 어디에서냐면 바로 사자굴 안에서입니다. 결국 사자굴 안에 잡혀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자에게 먹힐 순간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돼서야 다니엘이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
사자들이 다니엘을 잡아먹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신앙 때문에 고난을 겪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 때문에 내가 큰 어려움 처할까봐 근심하고 걱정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정작 그 고난이 닥쳐오고 나면 우리가 알게 되는데, 아, 고난이 나를 완전히 망하게 할 수 없구나. 하나님께서 고난 중에 나를 보호하시는구나. 아, 고난이 닥쳐와서, 신앙 때문에 고난이 닥쳐와서 때로는 직장을 잃기도 하고, 때로는 재산의 어려움이 생기기도 하고, 어, 건강을 잃기도 하고, 관계를 잃어버리는 어려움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이 고난이 나의 신앙을 해치지 못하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끊지 못하는 고난을 발견하게 되면 세상이 알 수 없는 묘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만 유일하게 평안을 누리는데 어디에서 누리냐면 사자 입 앞에 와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때문에 고난 겪게 됩니다. 그러나 정말로 그 고난이 내 삶 가장 가까이에 와서 누구도 그 고난을 해결해 주지 못하는, 절대 권력자인 다리오 왕도 그 고난을 해결해 주지 못하는 그 순간이 될 때, 고난이 나를 집어삼킬 것 같은 그 위기의 순간이 될 때가 돼서야, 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 없는 참 평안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우리가 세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다니엘은 늙은 나이에 기도하고 은퇴해서 안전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그 나이가 되어서 하나님의 손가락이 나타나면서 강제로 정치판에 끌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하는 것, 기도하는 것 때문에 고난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당하는 것 때문에 다니엘의 이름, 자신의 신앙의 이름을 되찾게 되었고, 신앙의 모본을 보임으로써 자신의 공동체를 지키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사자굴이라는 자신의 힘으로 그리고 절대 권력자의 힘으로도 해결하지 못하는 진짜 고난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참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참 많은 고난을 겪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진짜 닥쳐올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고난이 나를 삼키지 못하는구나. 내 재산은 좀 축낼지 몰라도, 관계는 좀 끊어질지 몰라도, 내 건강이 때로는 망가질지 몰라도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는 끊을 수 없고, 하나님의 나라는 이 고난으로 완전히 끊기지 않고 하나님은 세상이 알 수 없는 평화와 기쁨으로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구나, 참 평안을 주시는구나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 마지막으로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조서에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이 신앙생활 때문에 고난을 겪고 그리고 나서 이 세 가지의 유익, 성도의 이름을 되찾고 신앙의 모델이 되고 진정한 참된 평안을 이 땅에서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의 출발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였기 때문에 생긴 일이었습니다. 내가 예수님 똑바로 믿고 내가 예수님 끝까지 의지해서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였기 때문에 고난을 맛봤고, 그 고난을 맛봤기 때문에 공동체를 지킬 수 있었고 성도됨을 지킬 수 있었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어, 이 세상에서 많은 고난 겪으시면서 신앙생활하고 계실 줄 압니다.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던 사람만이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고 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주시는 진짜 평안을 맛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팔십 세 늙은 나이, 노년이 되어서야 그 고난을 맛봤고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면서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자신에게 허락된 공동체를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 참 평안을 맛봤습니다. 또 오늘 여기 계신 성도님들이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나도 전에 하던 대로 끝까지 기도하여서 때로는 그 신앙생활 때문에 어려움 겪을지라도 코로나의 이 위기 속에서 조롱당할지라도 끝까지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며 신앙 지켜서 하나님 주시는 참 은혜와 평강 맛보겠다. 또 나에게 허락된 후손들과 공동체 가운데 신앙의 모본이 되겠다. 그렇게 결단하시면서 기도 생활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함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